안녕하십니까. 맛있는 복숭아 농장 복숭아나라입니다. 오늘은 어, 경산시 에, 쪽에서 복숭아 농사를 짓고 있는 후배 복숭아밭에 왔습니다. 에, 이곳은 복숭아 그 팔 미터 수형으로 농사를 짓는 곳입니다. 에, 지금 우리 후배님이 복숭아 꽃 솎기 어, 정례, 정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여기가 지금 한 몇 평 정도 됩니까?
음, 천사백 평 정도 됩니다.
어, 뭐 나무 모양이 상당히 뭐 이쁩니다. 어, 요즘 이런 수형을 많이 하시는데, 어, 주변에 지금 고속열차가 진행하고 있습니다. 어, 팔 미터 수형이라고 그러는데, 어, 뭐 이 수형이 뭐 좋은 점이 있습니까?
뭐 작업성이 좀 편하고, 그리고 정형화가 나오고 이제 고품질의 복숭아를 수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
예. 아이고, 뭐 시설비도 많이 들어갔을 것 같습니다. 뭐 이쪽 지역이 또 공업지역 같기도 하고 이런데 또 요 주변에 농사 짓는 분들이 또 좀 많습니다. 아, 이렇게 창고도 멋지게 이렇게 지어 놨습니다. 어, 이 품종은 또 몇 가지나 됩니까?
여섯 가지입니다.
아, 뭐 어떤 어떤 품종이 있습니까?
예, 조생종부터 만생종까지 뭐 시기별로 육, 칠, 팔월 달에 딸 수 있게끔 분산 작업을 위해서 해놨습니다.
예. 아, 복숭아 뭐 이렇게 재배 실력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아, 수형도 아주 이쁘고, 아, 뭐 여러 가지 맛있는 품종을 심어 놨다고 하니까, 아, 여러분들 여름에 복숭아 출하될 때 한번 연락 주시면은, 어, 맛볼 수 있으리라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예, 오늘은 경산시에서 팔 미터 수형으로 맛있는 복숭아 농사를 짓고 있는 우리 후배님 농장에 왔습니다. 여름에 여러분들 꼭 연락 주세요. 예, 오늘은 여기까지. 맛있는 복숭아 생산하는 농가 복숭아 나라입니다..